조금 놔줘야 돼?
아니 소전 저거 건방진데?
이지하네요.
더 갈 거야.
뮤터미 저거 프로필 사진 뭐냐?
오, 딜러.
나도 딜러다. 일단은 겐지 소전 윈스 리퍼 좋은 선택이었다. 야, 라마트라 잘하네.
어이?
와.
까비 까비. 어, 야, 뭐야?
알가리, 알가리.
야, 소전 뭐냐?
와, 왜 이렇게 잘 쳐?
잠깐만, killcam 한번 봐보자.
개잘 쳐.
아, 아닌 것 같아.
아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조금 놔줘야 돼?
아니 소전 저거 건방진데? 어그로 좋아? 나이스. 겐지 짤? 아니 그거 아나 짤? 겐지 짤? 윈스 짤?
나이스.
아니 쟤는 왜 이렇게 잘 죽지? 힐러?
와, 벌써 3death?
내가 힐을 잘 못 쳤나 봐.
아, 왜냐면 주라 해놓고 그 총알 장전도 안 해놓고 싸워가지고.
이지하네요. 깔깔깔.
아, 어.
와, 벌써 4death.
오케이. 좋은 어그로. 어그로 잘 끌었고.
<laughs>
<laughs> 나이스. 야, 윈스. 피관리해, 피관리. 까비.
와.
아, 근데
내가 더 밀어볼게. 야, 우리 아나 물린다. 하나, 둘, 셋. 되겠냐, 이 새끼. 내려갔다. 이거 리퍼 여기 와줄 수 있냐? 아, 오케이, 오케이.
윈스 힐 밴이고.
초월 뺐어. 나 케어 되나? 케어 해줘야 돼.
이거 잡았고. 아니, 나도 물려가지고.
와.
아, 잘했는데. 천천히 해, 천천히. 겐지 개피, 짤. 앞에 힐 밴에 개피인데.
어디 힐 밴.
짤.
와매, 와, 바쁘다, 하하.
봤어. 오이씨. 와, 존나 아파.
야이씨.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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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리사 궁화, 오리사 궁화. 나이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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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이스. 여기 넘어온다. 거기 모아, 거기 모아.
오세요, 오리사.
아, 좆됐다. 야, 나이스. 야, 야, 오리사, 아니, 궁 졸라 잘 갈겼는데?
이게,
<laughs> 에라이 새끼야, 그게 되겠냐?
와, 근데 이게 아니다. 아유, 유행매, 잉? 소리 감사.
와우.
에라이 모르겠다. 야, 일로 와이. 에라이 새끼야, 빙글빙글.
아, 좋아요.
아까 전에 입팔던 누구냐, 씨. 저거 할 거야.
힐 밴 빠졌다, 일단은.
어, 수면도 빠졌어.
어, 뺐어. 덮쳐봐. 아이, 까비.
와우.
나 빠질게. 아, 이거
<laughs> 공, 공 찼다고 자랑하고 싶은 거.
거기서 그니까 저기서 공 쓰고 있어, 이 자식이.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유리해. 공buff 계속 꽂아봐. 지금. 그렇지. 됐어, 됐어. 이제 알아서 해. 근데 웬만해서 나 공buff 꽂는 게 더 이기기 쉬울걸? 아, 야, 야. 2층 간다. 메르시 따라와. Come on. 군대 갈 때 말하고 가.
어, 나 군대 간다.
아이씨, 왜 이렇게 빨리 가?
아, 치명상인 걸 어떡해.
야, 나 케어해줘.
야, 나이스!
케어해줘, 케어해줘. 살려주세요. 여기, 여기.
네.
나이스. 캐서디 개피. 계속해. 그냥 때려, 그냥 때려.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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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때려. 개피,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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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이러면 인파이팅.